몸속 셀프 세차 나가신다잉. 아따, 요즘 왜 이란디야. 속이 그냥 꿍꿍 답답하고 배는 무겁고 기분도 꾸리꾸리여. 그럴 땐 말이여, 이 해독 주스 한 잔이면 내 속을 내가 고쳐불제잉. 재료 손질은 간단여. 익히기 좋게 숭덩숭덩 썰어불어. 양배추는 꼭 익혀야요. 그제서야 위가 어우 감사합니다요 하고 절 올린다니께. 당근도 말이여, 익혀야 베타카로틴 흡수율이 그냥 두 배로 확 올라가 봅디다. 토마토를 익히면 얼굴이 뿅 하고 윤이 나불제. 사과는 달큰하니께 먹기도 좋고 장까지 챙겨주는 효자 중에 효자여라. 브로콜리 익히면 흡수율이 짝짝 올라가 불제. 채소들 우르르 투척. 물은 찰방찰방 넉넉히 붓고 불 올려서 보글보글 끓여주시오. 이때 채소들이 안에서 긴급회의 중이요. 우리 오늘 안으로 독소 쓸어버릴까라. 면역도 좀 올려보자잉. 한 김 살짝 식혀갖고 믹서기 꺼내서 갈아불어. 어제 속상한 일, 직장 스트레스 그거 싹 다 믹서기 안에 넣어불어잉. 윙. 이제 완성된 클렌즈 주스 한 모금 딱 입으로 들어오자마자 속이 먼저 박수 쳐불어. 어메, 소화된다잉. 어휴, 염증 빠진다. 피부 좋아지는 느낌이여라. 이 해독 주스요? 그냥 주스가 아니여. 나 자신한테 쓰는 러브레터여라잉.